잠시만요, 여러분. 이거보다 더 커야되요. 그래야 약간 면이 안 상해요. 방금 전에 들었던 앵콜을 못 들은 걸로 하고 방금 전에 노래가 끝났다 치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머? 여러분, 뭐라고 하셨어요? 뭐라고요? 앵콜은 한 번만 받으면 복이 안 들어온다 그랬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앵콜 받고 앵앵콜 엄지척 듣고 싶으세요? 아, 엄지척 듣고 싶으세요? 오, 엄지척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오늘. 아, 듣고 싶으시구나. 그러면 앵콜곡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앵앵콜도 받아야겠네요. 그지요? 그럼 앵콜곡으로 엄지척 먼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손가락이 오늘 좀 다쳐가지고 평상시처럼 엄지척을 좀 제대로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요 부분만 맞추시면 돼요. 엄지 엄지척! 척! 가볼게요. 엄지 엄지척! 엄지 엄지척! 첫 번째 앵콜곡으로 엄지척 띄워드리고 앵앵콜 한 번 더 받을게요. 아셨죠? 그러면 조금 전에 나왔던 앵콜 소리보다 좀 더 크게 외쳐주셔야 돼요. 아셨죠? 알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앵콜곡 또한 마지막 인사 안 드리고 띄워드릴게요. 엄지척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